어릴 적 부모님이 이혼하고 엄마랑 단둘이 살았어요. 근데 제가 26 되던 해 엄마가 어떤 남자와 재혼을 하셨죠. 저는 그냥 엄마가 행복하면 됐다고 생각했어요. 새아빠도 절 친딸처럼 챙겨주셨거든요. 근데 점점 이상했어요. 제 어릴 적 얘기를 너무 잘 아시는 거예요. 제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어릴 때 아끼던 인형 얘기부터 무서워했던 강아지 이야기까지 기억하시는 거예요. 처음엔 엄마한테 다 들었나 보다 했죠. 그런데 어느 날 새아빠가 제 어릴 적 사진을 보며 눈물을 훔치시는 걸 봤어요. 이상하다 싶었지만 애써 넘겼어요. 그러다 우연히 엄마 방에서 오래된 사진첩을 발견했는데 거기에 찍힌 아빠가 지금 새아빠랑 똑같이 생긴 거예요. 믿기지 않았어요. 당장 엄마한테 물었죠. 엄마는 망설이다 결국 고백했어요. 사실 그 사람이 내 친아빠야. 너 어릴 때 우리 사이가 안 좋아져서 헤어졌고 그 뒤로 연락이 끊겼어. 그런데 몇 년 전 우연히 다시 만났고 널 다시 곁에 두고 싶.